하이브 본사 전격 압수수색, 그리고 민희진 전 대표는 무혐의 결정. 칠월 이십사일 오전 서울경찰청 금융범죄수사대는 하이브 본사에 대한 압수수색에 돌입했습니다. 수사 대상은 방시혁 하이브 의장. 그는 이천십구 년 아이피오 계획이 없다고 투자자들에게 말한 뒤 자신과 관련된 사모펀드의 지분을 넘기게 해 약 천구백억 원의 차익을 챙겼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그런데 바로 얼마 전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는 하이브가 고발한 업무상 배임 혐의에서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. 하이브는 물증을 확보했다며 강하게 고발했지만 일 년 삼 개월에 걸친 수사 끝에 경찰은 위법성 없음이라고 결론냈죠. 즉 민희진은 무혐의, 하이브는 압수수색. 이 흐름 뭔가 의미심장한데요. 그런 한편 뉴진스는 어도어를 상대로 전속계약 무효를 주장 중입니다. 돌아갈 수 없다, 신뢰가 완전히 깨졌다고 말하죠. 민희진의 무혐의, 방시혁 압수수색, 뉴진스의 계약 전쟁. 이 싸움의 끝은 과연 어디로 향할까요?